과연 이게 내 와인더에서 오래 살아남을 수 있을까, 그거를 따져보고 있어가지고.
와인더에서. <laughs> 지금 다 치워져 있죠, 고객님.
이거 손 안 가면 거기서 정리해버리니까요, 저는. 브랜드 상관없이.
그쵸?
손이 안 가는 시계에 계속 끝까지 갖고 있는 것도 우스운 일이고.
음, 음, 바이올렛은 지금도 찾더라고요.
은근히 노출을 많이 시켜놔가지고.
그러니까요.
바이올렛 때쯤은 딱 어우 이쁘다 이런 느낌은 아니니까 이거는.
사실
뜯어보면 좀 이뻐 보일 수도 있겠는데
음,
뭔가 지금 뭔가 되게 생소해가지고 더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지금.
약간 다른 모습이어서 그런 걸 수도 있겠네요.